천원청년교회 시의예배를 보고 계시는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의예배 설교 제목은 플러스 알파의 공식, 남을 나의 팬으로 만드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이번 주에 엄청 감동을 느끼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네, 먼저 그 에피소드를 공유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느 날에 친구들과 함께 두 명과 어떤 버거집에 갔었는데요. 그때 저는 치킨버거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이야기 나누면서 치킨버거를 먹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너무 부드럽다. 이거 뭐지? 그래서 탁 치킨버거를 제대로 보니까 완전히 고기가 생고기였습니다. 와, 충격이었어요. 네, 튀김 했는데 안에는 누가 봐도 아, 생고기네 라고 느끼는 정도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이렇게 되게 되는 거야 라고 조금 약간 슬프기도 하고 살짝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친구들과 함께 뭐 직원을 불러가지고 제가 이거 지금 먹고 있는 치킨버거가 이렇게 보니까 생고기다, 다시 해줄 수 있냐 라고 하면서 직원분들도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하면서 다시 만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의 마음은 이 마음이 가장 강했던 것 같아요. 아, 다음에 다시 여기 오면 안 되겠다. 네, 아무래도 친구들 조금 다시 기다리게 만들어야 되고 또 저 스스로도 또 주변에 많은 버거집이 있는데 굳이 다시 여기에 올까, 너무나 좀 심한 정도로 생고기로 나오니까 아, 이제는 여기 좀 믿을 수가 없겠다라는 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저의 마음을 바뀌는 약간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 직원이 새롭게 버거를 갖다 주면서 버거만이 아니라 또 음료수와 또 포테이토도 새롭게 또 주시고 또 우리 친구 두 명과 함께 세 명으로 왔기 때문에 그 세 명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치킨 이렇게 조각도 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번에 조금 환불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완전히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서 저는 오히려 슬픔이나 화의 감정보다 많은 감동을 더 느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괜찮다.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사고가 난 거는 조금 슬프지만 그렇게 되더라도 완전히 손님을 생각해주고 이렇게 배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가게구나. 그런 가게라면 나는 오히려 이 가게 팬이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지금 원리관론 보면 다 비슷한 내용이 적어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당간 복귀의 방법이라는 그런 부분에서 이런 세 가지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당간 복귀라는 게 뭔가 자기가 실수를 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제 값을 갚느냐라는 그 내용에 대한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첫 번째는 자기가 치웠던 책값과 똑같은 값으로 동일한 것으로 갚는 방법과 보다 작은 것으로 갚아주는 것과, 그리고 세 번째 보다 큰 것으로 갚아주는 그런 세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1번은 굳이 설명 드려도 될 것 같은데 2번 같은 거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뭔가 친구한테 펜을 빌렸는데 뭐 쓰다가 망가뜨렸어요. 근데 친구가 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펜이 많이, 많이 있으니까 뭐 그냥 버려도 된다 했을 때는 아, 미안하다라고 좀 더 한 말만 하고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했을 때는 오히려 그 친구가 조금만 더 손해를 보면서 또 용서해주는 그 마음 덕분에 보다 작은 것으로 약간 제가 전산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보다 큰 것은 뭐냐고 하면 아까 제 이야기에 있었던 것처럼 원래는 치킨버거 하나가 샘 고기로 나왔기 때문에 치킨버거만 새롭게 주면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더 많은 것을 주면서 그렇게 그 채를 전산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보다 큰 것으로 갚아줄 때는 거기에 감사와 사랑과 배려와 진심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더 큰 가치로 돌아오니까 너무 좋다라는 것보다 그 직원이 저를 생각해주고 저의 친구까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와 사랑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다 큰 것으로 사랑을 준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번에 많이 느끼게 되었는데요. 참부모님의 삶을 봐더라도 플러스 알파의 삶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하나 더 에피소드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김일성 주석과 회담을 하셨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때는 1991년에 북한에 직접 가시면서 김일성 주석과 만나는데 참 아버님께서는 보시자마자 김일성 주석을 안아주고 또 어떤 말을 했냐고 하면, 우리 가족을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또 둘이 어려운 시대를 그런 같이 살아왔던 그런 비슷한 나이 두 분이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온 감자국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약간 고향의 맛, 옛날의 추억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가 정말 형제자매 같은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또 중요한 거는 아버님께서는 그냥 좋은 관계 맺으러 간 거 아니죠. 김일성 주석 만나기 전날에는 주체 사상이 잘못됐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평화세계를 만들어야 된다 라고 선포하러 가신 거죠. 그래서 참 아버님께서는 뭐 죽을 수도 있다 라는 각오도 하시면서 그렇게 가셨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참부모님께서는 이 북한도 평화세계 하나 나라여서 자기가 책임지고 여기에 더 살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참부모님께서는 그냥 평화세계 같이 만들자고 제안을 하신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이런 투입도 하셨습니다. 북한에서 평화 자동차 공장을 만들면서 그렇게 경제적으로도 기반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또 문화 교류도 해주시면서 또 보통강 호텔이라든가 평화 세계 센터라든가 그런 것도 다 만들어주고, 북한 그리고 남한이 정말 하나가 되었을 때 북한도 경제적인 기반이 없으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자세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일성 주석도 많은 감동을 받으면서 헤어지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신다. 문정재라는 사람 참 훌륭하다. 일생 동안 내가 많은 사람을 만나보았지만 그런 사람은 없었다. 배포도 크고 정이 넘치는 사람이다. 진철함이 느껴지고 기분이 좋아. 오래오래 같이 있고 싶었다. 나중에 다시 만나보고 싶다. 내가 죽은 후에 남북 사이에 의논할 일이 생기면 반드시 문정재를 찾아라 하는 정도로 정말 진심으로 문정재를 사랑하고 신뢰하신 거죠. 그런데 참 어머니의 말씀 하더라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선을 죽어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참 사랑을 죽어도 잊어버릴 때 번성한다. 사랑을 주면 줄수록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샘솟아 더욱 풍성해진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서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참 아버님도 참 어머님도 언제나 더 많은 사랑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랑의 길이라는 게 죽어도 죽어도 주었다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더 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계속해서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를 계속 하시는 거죠. 상대가 기대하는 것 이상의 많은 사랑을 주고 그렇게 평화의 세계, 참 부모의 길을 걸어가신 분이 바로 참부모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참 부모님의 삶을 보면서 정말 이분은 진심이다, 진짜다 라고 느끼면서 이렇게 다른 종교분들도 하나가 되어가는 그런 우리는 역사적인 엄청난 기적을 볼 수가 있었죠. 네, 정말 플러스 알파의 공식, 뭔가 누군가 해준다, 위하여 한다고 했을 때 조금만 더 해주면 어마어마한 감동이 상대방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선물 줄 때 뭐 작은 편지라도 되니까 뭐 편지를 쓰고 주던가, 네, 또 뭔가 상대방에서 자기한테 뭔가 해줬을 때도 그냥 감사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 이런 이런 부분에서 나는 감동을 받았다, 너가 있어 덕분에 나는 정말 오늘 하루가 행복하다 라고 조금만 더 예쁜 아름다운 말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거나 그렇게 하면서 저희는 더욱더 행복한 관계를 맺을 수 있고 행복한 삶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을 제안을 드리고, 네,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